존경하는 덕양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양시을 선거구 기호 일 번 김태원 인사 올립니다. 먼저 부족한 저를 덕양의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우리 주민 여러분 은혜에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김태원, 지난 팔 년 자랑스러운 덕양의 국회의원으로 일했습니다. 저를 뽑아주신 은혜에 보답하고자 최선을 다해 심부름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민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민생과 덕양 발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일하고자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덕양 주민 여러분, 지난 팔 년간 말이 아닌 일로 보여드리겠다는 생각 하나로 오직 덕양의 미래를 위해 뛰었습니다. 능곡 출발 엠버스 신설, 신분당선 삼송 연장, 경의선 강매역 설치 등 교통 편의를 높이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 지역 내 스물아홉 개 초중고등학교의 다목적 체육관 건립, 화장실 개보수 등 노후화된 교육 환경을 개선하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한 그린벨트 해제 지역엔 도시가스가 공급될 수 있도록 국토비를 끌어와 지원했습니다. 한국항공대 비행훈련으로 인한 소음 문제는 비행교육을 전량 지방으로 이전시킴으로써 완전히 해소시켰습니다. 익산 문산 고속도로 주민 불편 사항을 개선시켰습니다. 중단될 뻔했던 어울림누리 셔틀버스를 다시 운행하도록 저 김태원이 이끌어냈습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우리 덕양은 할 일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번 이십 대 총선은 덕양이 다시 일어나 발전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그만 주저앉느냐 그 운명을 정하는 선거입니다. 저 김태원 삼선의 힘으로 덕양 발전의 엄중한 과업을 확실하게 이뤄내겠습니다. 모든 길을 덕양으로 통하게 하겠습니다. 지티엑스와 대곡소사 복선 전철을 조속히 완공시키고 대곡소사선의 행주산성 역사, 원종 홍대선의 덕은 미디어밸리 역사, 공항철도의 현천 역사 신설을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 신분당선을 제때 삼송지구로 끌어오고 교외선 운행을 재추진하겠습니다. 각종 버스 노선을 신증설해 출퇴근 통학길 불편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또한 제가 국정감사를 통해서 실마리를 풀어낸 서울 외곽 순환고속도로 통행료 인하 확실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체계적인 개발로 덕양의 지도를 바꾸겠습니다. 덕양구의 자족 기능을 확충시키고 덕양 주민, 특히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를 만들어낸 데 큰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제가 고양시에 제안해서 최근 연구 용역을 끝낸 행신역세권 지역경제 발전 방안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행신역과 친환경 자동차 클러스터, 행주산성을 삼각벨트로 묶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곡역 역세권 개발을 통해서 행정, 상권, 문화, 생활 등 다양한 인프라가 집중된 우리 고양시의 새로운 중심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경기 북부 테크노밸리를 덕양구에 유치하고 분당 한국잡월드에 버금가는 고양 잡랜드 일자리 체험시설을 설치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각종 사업에서 우리 덕양 주민, 특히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를 일정 비율 이상 반드시 만들어 내도록 하겠습니다. 덕은지구를 명품 미디어밸리로 조속 추진하고 가람의 지역에 공공 또는 민간이 참여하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반드시 추진하고 삼성지역은 삼성 역세권을 중심으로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화전의 삼십사 단 군부대를 이전시키고 주변지까지 포함해서 새로운 랜드마크로 개발을 추진하겠습니다. 능곡지역 정비사업이 주민 여러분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도록 최대한 뒷받침하겠습니다. 기존대로 뉴타운 사업을 추진하시겠다 하면 주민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조속한 시일 내 사업이 진행되도록 힘을 쏟겠습니다. 또한 뉴타운 해제를 희망하시면 매몰 비용 지원과 도시 재생 시범사업 선정 지원 등 출구 전략 추진을 적극 돕겠습니다. 휴식과 문화가 흐르는 덕양을 만들겠습니다. 행주산성의 자랑스러운 역사와 전통을 복원해 문화관광벨트로 조성하고 백팔십사억 창릉청 정비 예산을 확보한 여세를 몰아서 행주산성에서 북한산까지 일산호수공원에 버금가는 우리 수변공원으로 조성하도록 저 김태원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행주대교에서 김포대교까지 한강변 생태공원을 조성하고 덕양구의 수영장, 실내 테니스장, 축구장, 야구장이 어우러진 종합 스포츠 컴플렉스를 조성하겠습니다. 한강 둔치와 삼성 신도시, 친환경 자동차 클러스터, 덕은 미디어밸리 등 여러 곳을 대상으로 지금 협의 중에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장애인분들을 위한 종합복지관을 건립하고 장애인 여러분의 이동권을 보장하는 제도 개선을 계속 추진하겠습니다. 반려동물을 위한 테마파크를 조성하겠습니다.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 결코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덕양구의 교육률은 매우 높으나 인프라는 부족합니다. 공교육의 역할을 강화하고 다목적 체육관 등 교육환경 개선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저희 새누리당과 정부는 누리과정 예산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입법을 최우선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 걱정하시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 지원을 현실화하고 보육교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등의 처우 개선에 앞장서겠습니다. 카드 수수료 인하, 의제 매입세율 확대 등 서민과 영세 상인을 돕는 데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시설 현대화와 특성화에 필요한 각종 지원을 통해서 능곡시장을 전통 있는 명가로 육성하겠습니다. 전통시장 영세상인 권리금을 법적으로 보호하는 등 상가 임차인 보호 입법을 추진하겠습니다. 사십오 년간 고통을 안긴 그린벨트, 우리 주민들께서 체감하실 수 있도록 규제를 풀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만 기능이 상실된 그린벨트는 더 과감하게 해제하고 효율적인 활용 방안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해제지역 지구단위 계획 수립 시 정부 예산이 지원되도록 하고 건축물 층고 완화, 기반시설 설치, 도시가스 공급에도 더욱 힘쓰겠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상가 관리비 투명성을 강화하고 임대아파트 임차인 대표회의가 실질적인 권한을 갖도록 제도를 바로잡겠습니다. 존경하는 덕양주민 여러분, 할 일 많은 덕양에는 힘있고 검증된 일꾼이 필요합니다. 저는 연습 없이, 준비 운동 없이, 시간 낭비 없이 선거 다음 날인 사월 십사일부터 바로 일할 수 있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국회와 지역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또한 많은 것을 경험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덕양의 앞으로의 사 년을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국회 본회의를 팔 년간 백 퍼센트 출석해서 국회 역사상 유일한 기록을 세웠으며 언론에서 십구 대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을 종합평가한 결과 이백구십일 명의 국회의원 중 전체 일 등으로 당당히 뽑혔습니다. 며칠 전에는 십구 대 국회의원 중 선거 공약을 충실히 지킨 의원들에게 주는 십구 대 공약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부족한 제가 이 모든 영광을 얻게 된 것은 오직 저를 격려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 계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더 성실하게 일하고 더 겸손하게 처신하겠습니다. 삼선의 국회의원으로서 지역과 국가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덕양 주민 여러분께서 도와주시고 더욱 채찍질 해주시기 바랍니다. 팔 년은 맡겼더니 잘하더라는 말씀, 사 년을 더 맡기니 더 잘한다고 하시도록 기호 일 번 김태원이 열심히 심부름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